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충북대학교 정문 바로 앞에 있는 그런 원룸 주택을 가지고 왔습니다. 매매가가 일단 주변의 신축 대비 저렴한 편으로 나온 거고요. 모든 세대를 월세로 전환했을 때 540만원까지 월세 수익이 가능한 그런 물건입니다. 건축연도가 2013년도 물건이에요. 이미 월세의 거품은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 월세로 앞으로도 쭉 유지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담당자이신 우리 하실장님을 모시고 물건의 기본적인 정보와 특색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 물건 담당자이신 우리 하실장님을 모시고 물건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하실장님, 이 물건의 위치적인 정보를 간략하게 좀 알려주세요.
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매물은 청주시 복대동에 위치해 있고요. 충북대학교 정문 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정문 바로 앞에 있죠.
네네, 매우 가까워요.
제가 이제 지번을 받아서 현장을 가보니까 정문에서 정말 가까운 위치에 물건이 있더라고요.
네네.
실제로 제가 현장을 갔습니다. 가봤는데 공실이 없어서 외부라든지 이런 건 다 봤어요. 근데 내부 방을 본 적이 없습니다. 방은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원룸들이 이제 싱크대랑 방이랑 분리되어 있는 분리형 원룸이랑요.
네네네.
아예 중문 없이 오픈되어 있는 오픈형 원룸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
저희 지금 매물도 오픈형 원룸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분리된 거 없이 전체 호실 다 오픈형으로, 확장감이 좀 있는, 좀 넓어 보이는 그런 원룸이겠네요.
네네. 그렇죠.
네. 그럼 이 원룸의 내부 옵션 상태는 어떤 게 있나요?
지금 여기는 책상, 그리고 뭐 침대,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 뭐 등등 풀옵션으로 다 준비되어 있는 상태예요.
아, 그럼 우리 학생들이 이제 임대를 얻으면은 그냥 몸하고 뭐 옷가지 정도, 그리고 책 정도를 가지고 들어오면 바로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충북대와 매우 가까워요. 가깝다 보니까 학생들만 임대를 얻는 그런 지역은 아닌가요?
음. 그렇진 않고요.
네.
아무래도 정문 쪽이다 보니까 학생들만 뭐 임대로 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공단이랑 상당히 가까워서 공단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이쪽에 많이 원룸을 구하시죠.
네네네. 아, 그럼 공단 수요까지 조금 볼 수 있는 타겟층이 좀 넓은, 예, 그런 지역에 우리 물건이 위치해 있다는 거.
네네.
예.
자, 그럼 매매가가 7억 9천만 원 들었습니다.
네.
주변의 매매가 동향은 어떻게 되나요?
보통 요즘 짓고 있는 신축들이 대략 12억에서 14억 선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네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위치도 좋고 정문이고 그리고 건물 상태도 매우 깨끗해요.
예, 예.
그래서 한 8억 선 안쪽으로 네, 매매가가 이루어지죠.
저희도 이제 사무실에서 물건을 기존에 받아봤는데 1층에 상가 있고 신축이 한 15억 선에 이제 물건 접수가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 물건에 비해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우리 물건 특징을 간단하게 담당자이신 우리 하 실장님이 알려주셨고요. 제가 이제 물건의 개요와 수익 분석, 그리고 지도상으로 어디 있는지를 다시 한번 표를 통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당해주신 하 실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지도를 가져갔습니다. 지도상에 빨간색 원으로 우리 물건 주변을 표시를 해봤고요. 자, 요 빨간색 원 어딘가 하면요, 바로 충북대학교 정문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요 정문 주변에는 상권이 중문까지 아우르는 식당 먹자 상권과 공단 쪽으로 이어지는 먹자 상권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우리 물건은 이 상권의 어떻게 보면 중심적인 위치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 물건 같은 경우는 이 대학교 학생들의 임대 수요를 커버를 하겠지만 공단이 상당히 가까워요. 여기가 청주 공단 육거리입니다. 요 공단 육거리에서 매우 근접하기 때문에 마음 먹고 임대를 하신다면은 공단 근로자까지 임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물건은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의 이제 개요와 현재 수익 분석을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물건의 개요. 물건 종류는 원룸주택입니다. 소재지는 충북대학교 정문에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 면적 60평이고요. 건물 전체 면적이 84평짜리입니다. 자, 세대수가 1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5개 2대로 되어 있고요. 현장 가서 보니까 주차장 쪽에 분리수거함까지 지금 놓고 있는 상태예요. 자, 준공연도가 13년도 12월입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있고요. 수익 분석 한번 해드려보면은 매매가가 7억 9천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에 신축들, 자, 원룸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원룸주택 신축들은요, 현재 저희한테 접수되는 물건들이 10억에서 11억, 10억에서 11억 정도 사이에 물건이 접수가 되고요. 1층에 상가가 있는 그런 물건들은 13억에서 15억까지 접수가 되는 상황입니다.
매매가는 신축 대비 봤을 때 굉장히 조금 메리트가 있는 그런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융자 2억 돼 있고요. 제가 썸네일에는 520만원 수익이 가능하다고 써놨는데 현재는 전세 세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이 1억 100만원이고요. 월세 총액이 현재 현황이 486만원입니다. 이거는 이제 세대수가 18세대이기 때문에 전세를 조금 더 받으셔서 실구입 자금을 낮추셔도 되고요. 전세를 없애셔서 월세를 더 올리셔도 되는 세팅이 좀 자유로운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세팅에서는 실구입 자금이 4억 8,900만원. 이렇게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월세가 418만원이 들어옵니다. 실제로 우리 원룸주택들은 418만원 수익이 들어오지만 관리하는 항목을 한 60만원 정도는 빼셔야 돼요. 그거 빼면은 실제 월 수익은 360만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자, 제가 현장 가서 현장 영상을 찍어 왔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실이 없는 관계로 내부 영상은 찍지 못했습니다. 내부는 7월에 지금 공실이 하나 예정이 있습니다. 여름학기에 나가는 학생이 있어서 그 7월에 공실이 나면은 제가 사진으로라도 담아놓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장 영상 한번 보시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현장 영상까지 모두 보셨죠? 아쉬운 점은 공실이 없어서 내부를 찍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공실이 나면은 저희가 사진으로라도 자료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보여드릴게요. 자, 요약해서 브리핑 한번 해드리면요. 이 물건은 충북대학교 정문에 매우 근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TV와 전자레인지까지 모두 들어간 풀옵션이고요. 총 18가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으로만. 그리고 또 임대료에 거품이 빠져 있기 때문에 임대료를 향후에도 크게 낮추지 않으셔도 된다는 그런 건물입니다. 자, 세 번째, 신축 대비해서 매매가가 저렴한 편입니다. 아까 한번 말씀드렸지만 신축 요 정도 구성이면요, 매매가가 보통 10억 이상은 나옵니다. 현재 상황에서. 신축보다 일단 위치적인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매매가적인 장점도 좀 있으니까요. 물건 마음에 드신 분은 연락 한번 주시면은 상담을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